무기력, 불면, 피로는 그나마 1단계예요. 요걸 계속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는 게 이제 2편입니다. 지금까지 아까 내가 얘기했던 사례 정도가 다 1단계입니다. 일단 먼저 불면부터 보죠. 불면. 여러분들이 이제 자는 시간에 하는 것들을 한번 돌아봅시다. 자, 일단 잣대로 인해서 수많은 고민들을 아까 얘기했던 사례들을 막 하겠죠. 뭐 남과 비교하고 자기 자신을 해야 되는 행동을 못한 거에 대해서 비난하고 걱정만 하면서 수없는 많은 생각과 사례들로 남과 비교하면서 팍 언제? 자기 전에 딱 누우면 오히려 눈이 말똥말똥해지면서 그 생각들이 퍼떡퍼떡 난다고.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돼요? 각성 상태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오니까 무슨 짓을 해? 유튜브를 보면서 핸드폰을 보던지 음악을 듣던지 뭐 ASMR 같은 거 틀면서 막 잠이 잘 오는 수면의 음악 뭐 이러면서 막 그런 거 틀던지 아니면 야식을 먹던지 뭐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잠자는 시간이 늦어지고 다음날 일어나니까 엄청 피곤해서 잠자는 시간이 자꾸 꼬여요. 아니면 야식을 먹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로 인한 2차적인 증세가 나오는데 그건 이따가 이제 얘기를 하기로 하고, 자, 그 다음에 뭐 보면서 이제 잠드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뭐를 보면서 아니면 무슨 생각을 하면서 잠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잠드는 순간은 대부분 레드 선이야. 저절로 잠들 때까지 뭔가를 해요. 너무 피로하니까. 그냥 자려고 하면 괴로우니까. 생각이 자꾸 나니까. 그래서 뭔가를 보다가 잠든다고. 근데 이렇게 잠들면 머리가 깨어있는 상태에서 잠이 드는 거죠. 숙면을 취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그게 꿈으로 이어져서 이어가는 거야. 꿈에서도 두뇌 피로가 <laughs> 계속 쌓이는 거지. 꿈이 막 생생해 막 그러다가 이제 너무 너무 악몽이야. 내년에 내가 갑자기 쫄딱 망해서 길거리 나왔는데 갑자기 깼어. 잠에서 깨면은 여러분들은 다시 잘 수 있어요? 잘 못 자죠. 또 고민하면서 또 잠을 못 자요. 한 번 깨면은 다시 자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밤새 자기 전부터 새벽까지 그렇게 괴롭다 보니까 숙면을 못 취하다 보니까 다음날 일어나면 당연히 찌뿌둥한 거죠. 근육 관리를 안 해서 찌뿌둥한 것도 있겠지만 그거는 한 10%에 불과해요. 통증 증후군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통증을 겪게 되는 증후군이 있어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자꾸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여기저기가 아파진다고. 그래서 막 쑤셔지고 막 욱신거리고 찌뿌둥하고 막 이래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죠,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의 첫 번째 오진이 나오는 거야. 무슨 생각해요? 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아, 내가 저질 체력이라서 그런가 보다. 네, 저질 체력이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기가 그렇게 만들고 있는 거죠. 이때 이제 잘못된 해결을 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잠을 못 자니까 여러분들은 뭐를 해요? 수면제를 먹던지 수면 클리닉을 가던지 거기서 이제 처방을 받습니다. 그러면 효과는 잠깐 나오죠. 근데 수면제를 평생 먹을 수는 없으니까 잠깐 끊어요. 그럼 또다시 재발되고, 수면 클리닉 가서 어떤 훈련을 받아도 그때 그 기간만 잘 자거나 아니면 효과가 없거나 어쨌든 다시 돌아와요. 왜? 근원이 해결 안 됐으니까. 잣대는 계속 살아있으니까. 계속 여러분들을 고민하게 만드니까. 자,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몸 아픈 증세. 요건 이제 여러분들 사례를 그대로 읽어볼게요. 1단계. 자, 관자놀이가 지끈거립니다. 미간이 쑤시듯이 지끈거려요. 눈이 뻑뻑하고요. 집중이 안 되고요. 항상 불안해합니다. 초조하고 조급돼 있고 항상 긴장돼 있고 신경이 곤두서 있어요. 라이프님 27세.
할 일 미루고 시간을 허투루 사용했다는 자책 때문에 돌아보면 정말 괴롭고 밑바닥이라는 생각이 들고 가슴이 답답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나를 보면서 괴롭고 불안 생각만 하면 무기력하고 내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예, 유난히님. 제가 너무나 비참하고 창피하고 어디론가 숨어버리고 싶습니다. 차라리 내가 이곳에서 없는 게 낫지 않을까. 좀 무서운 생각이죠. 뭐가 상상이 되죠. <laughs> 이거 진짜 전조 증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를 이제 일 직장에서만 이분은 아직 하고 있는데 삶으로 이게 확대된 분들이 그런 위험한 생각까지 가는 거죠. 자, 최근 들어 구역질, 구토를 자주 하고 앓아 누운 적이 있고 며칠 전부터 온몸이 구석구석 가릴 거 없이 근육의 떨림을 느끼고 있습니다. 피 검사를 해도 모두 정상 수치고요. 1년 전부터 탈모도 오고 있어서 약도 먹고 있지만 호전이 되지 않는 걸 보면 생활 패턴이나 불면이나 스트레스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증세가 뭐예요? 몸에서 나타나는 증세. 마음의 괴로움, 이따가 말하는 2, 3단계에 비하면 가벼운 통증, 예, 구토, 두통, 근육통, 피로, 탈모, 불면, 그 다음 뭐 무기력, 에너지가 없고 의욕이 없다. 그러니까 당연히 일할 때 능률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피로 때문에 피부도 칙칙해져요. 피부가 흑빛이 됩니다. 예, 원래 피부톤이 밝은 분들은 잘 티가 안 나는데 나중에 훈련하고 나면은 달라지는 게 티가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무기력해지고, 예, 뭘 해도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자꾸 자기 자신을 비난하다 보니까 자신감, 자존감 이런 거 다 떨어져서 뭘 실행하기가 두려워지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체가 이제 무기력에 빠진 거예요. 1단계의 무기력입니다, 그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매력과 관계에 있어서도 영향을 준다. 자존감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떤 자리를 갈 때마다 내 자신을 인정받아야죠. 그러다 보니까 애쓰는 현상이 일어나서 대화가 어버버버 되고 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게 무서워서 숨기게 되고, 숨기다 보니까 겉도는 대화, 일상 얘기, 스케줄 얘기, 정보성 얘기 이런 얘기만 하다 보니까 서로 교감이 안 돼서 대화가 재미없어지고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돼서 까이게 되는 거죠. 이게 1단계죠. 자, 이제 2단계를 한번 봅시다. 이 1단계를 계속 방치하면 그래도 몸에서 어느 정도 호르몬이 잘 나오고 이 정도를 좀 어느 정도 상승시켜주기 때문에 1단계 정도에서 거의 끝나요. 근데 이제 30대가 되면 보통 이 2단계에 많이 빠지게 되죠. 아니면 20대라고 해도 체력이 좀 많이 약한 분들은 2단계까지 갑니다. 자, 첫 번째 증세 이제 몸부터. 일단 잣대를 이뤘든 못 이뤘든 계속 잣대를 계속 이루려고 노력을 하게 되겠죠. 결국은. 사람은 결국엔 계속 노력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계획도 실행해보고 좀 내가 자꾸 계획을 실패하니까 실패할 수 없는 계획들을 막 찾아보면서 실행하고 뭐 푸시업 하루 한 개씩 하면서 성취감을 만들기 막 이런 이상한 계획들을 막 배워가지고 막 하려고 합니다. 효과는 없어요. 그죠? 예, 결국 다 제대로 돌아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건 그것들을 계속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 계획이라는 걸 타이트하게 세워서 자기만의 시간은 원래 인간은 다 있어야 된다고. 잠자는 시간 쪼개고 에너지 안 그래도 없는데 더 쪼개가지고 계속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더 피로해져. 피로, 무기력, 불면이 어떻게 되겠어? 더 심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몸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아까 있었던 1단계 증세 이걸 넘어서서 첫 번째 수면 무호흡증. 양압기 안 끼면 못 잡니다. 아니면 뭐 몇 년째 이명. 그러니까 이제 수면 무호흡증은 그 원장님이 겪고 계신 거고, 그 몇 년째 이명 이거는 작년에 이제 애플민트. 근데 이제 이 친구도 몇 년째 병원에 가면 이명이 아무 이상이 없다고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2단계 특징이 뭐냐면 병원 가면 이상이 없어요. 저도 그랬었어요. 저도 병원에 가니까 이상이 없었어요. 저 2018년도 아팠을 때 제가 그랬잖아요. 의사들을 열심히 찾아다니고 새벽부터 줄 서서 들어가는 명의도 찾아다니고 막 지방의 면이 뭐 큰 병원 다 다녀봤어요. 근데 나보고 정상이래. 그래서 제가 한때 그 원인을 못 찾았을 때는 공지사항에 그렇게 올렸어요.
저는 아무래도 현대의학에서 발견하지 못한 병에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뭐 이러면서, 예, 그러면서 그 발견하지 못한 병을 누군가는 아직 논문으로는 발표 안 했지만 누군가는 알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계속 찾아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상으로 나와요. 왜? 우리는 진짜 몸에 있는 내장기관이 망가져서 아픈 이 증세가 아닌 경우니까. 우리는 두뇌 피로로 인해 나타난 증세들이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정상 수치가 나오죠. 피검사를 해봤자. 그래서 어쨌든 작년에 이제 애플민트도 몇 년째 한 4년 정도 이명에 시달리고 있다가 이거 훈련하고 나서 바로 해결이 됐다고. 그러니까 이게 다 그런 거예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심해지는 거야. 그 다음에 각종 염증들. 두뇌 피로를 많이 쌓다 보면 뇌 중추신경을 담당하는 기관이 있어요. 뇌하수체라고. 근데 이 기관에서 여러분들이 각종 호르몬을 담당해 줍니다. 이게 나이가 들면 저절로 조금씩 떨어지긴 해요. 30대부터 급격하게 떨어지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떨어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느낄 고통을 느끼게 되진 않습니다. 엄청 심각하게 병이라고 치부하는, 의사들이 병이라고 영역을 지정한 그 범위까지 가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까지 아프지 않다고. 근데 어쨌든 이거에 막 영향을 주기 시작해요. 여러분들이 막 호르몬이 떨어지고 뇌수체가 막 제 기능을 못하기 시작하면서 진짜 병이 시작돼요. 두뇌 피로로 진짜 병이 시작된다. 스트레스와 걱정 때문에 진짜 병이 시작되는 거야. 그래서 염부터 시작이 되죠. 두뇌 피로가 심해졌을 때 염이 진짜 많이 걸렸어요. 간염, 후두염, 그리고 고지혈증 뭐 한 4-5개 걸렸었거든요. 간염을 제가 간 수치가 막 무슨 막 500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깜짝 놀라서 내가 술 먹어서 그런가 보다 해서 술 다 끊고 진짜 엄청 건강 관리하니까 한 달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와서 의사가 놀랐어요. 근데 계속 무기력한 거야. 그러니까 이런 염증들을 치료해봤자 어차피 근본적인 치료가 안 됐기 때문에 똑같다는 거야. 그냥 그 아픈 증세만 난 거지. 병원 가지 말란 말 아니에요. 염증 생겼으면 병원 가야지. <laughs> 그 염은 고쳐야지. 고치는데 그것만 고치면 안 된다는 거지. 그것만 고치면 염은 또 생긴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심리적으로는 조울증, 우울증, 감정 기복이 이제 심해지죠. 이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아, 그때 내가 좋아하던 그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하는 거 보면 아, 내가 그때 그래서 그랬나 봐. 그러니까 차일 때도 고민하고 차이고 나서도 고민하고 1년이 지나도 고민하고 계속 그 생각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계속 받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못나서 역시 나는 이렇게 차이고 사는구나. 자기 자신을 또 떨어뜨리고 자존을. 그러다 보니까 감정 기복이 계속 심해지는 거예요. 자, 이제 증세 두 번째. 이렇게 자기 비하를 계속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못나서 그래, 저질 체력이라서 그래, 막 이런 식으로 자기 비난도 하고 자존감은 더 떨어지겠죠. 두 번째로 자기 비난이 너무 심해지니까 인정받으려는 잣대는 더 심해져요. 그러니까 잣대가 원래 있었는데 그게 더 심해진다고. 그러니까 더 심해진 잣대 때문에 더 자기를 더 까겠죠. 악순환이에요. 그리고 뭘 도전하거나 뭘 실행하는 힘이 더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1이나 1관계, 사랑까지 망치게 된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실제 사례분들을 얘기 드릴게요. 이제 애플민트 사례, 매출이 떨어진 날에는 영향을 받아서 기분이 안 좋아진. 이게 회사 내 분위기까지 영향을 줘서, 왜냐면 대표니까 나 때문에 다들 막 눈치 보고 힘들어하고 회사 다니기 싫다고 막 그랬었대. 근데 이거를 과연 동료한테만 할까요? 네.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까지 하겠죠. 그래서 연인이 있으면 연인하고 막 갈등이 많이 일어나요. 막 신경질 내니까. 사업하느라 바쁘고 여자친구가 왜 안 만나주냐고 징징거리면 평상시 같으면 이해도 할 텐데 막 갑자기 더 짜증내고 막 다 귀찮아지고, 안 그래도 피곤해 죽겠는데 뭐라고 하니까 피로함이 더 생기잖아. 그러니까 아 됐어, 야 이럴 거면 헤어져, 이렇게까지 가는 거죠. 자, 어쨌든 1이나 1관계. 그래서 사랑에 있어서도 이제 영향을 끼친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피로하니까 예민해져서 자꾸 여친이나 가족한테 신경질적이 된다. 다툼이 계속 일어난다는 거죠. 몇십 년 동안 불면, 피로, 무기력을 만들어낸, 두뇌 피로를 만들어낸 잣대가 계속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삶이 어떻게 돼요 지금? 여러분 삶이 그냥 피로하고 끝나요? 나 혼자 괴롭고 끝나요? 내 사랑하는 사람도 힘들게 한다니까. 이거 심한 분들은 부모님 사랑까지 의심해요. 엄마 나 사랑하는 게 아니야 막 이러면서 이렇게 엄마까지 의심을 해요. 자, 어쨌든 사랑, 일, 삶, 하루, 수명, 건강 모든 면에서 엄청 괴로워진다. 이거를 2단계에서도 역시 원인과 근원을 해결하지 못해서 계속 되면 3단계 어떻게 될까? 죽어요. 진짜 죽어. 왜? 염이 심해지면 어떻게 돼요? 암이 되죠. 그래서 40, 50대 워커홀릭 된 분들이 의사들한테 찾아와서 하는 말이, 아, 난 일이 너무 좋은데요. 아, 갑자기 요즘에 막 목이 안 돌아가요. 이러면서 온대. 그리고 자존감이 너무 떨어지니까 이 세상은 날 필요로 하지 않아. 그래서 막 이상한 생각을 하겠죠. 저 죽을 수 있어. 어떻게 살아? 이렇게 괴로운데. 지금 여러분들 엄청 괴롭잖아요. 여러분들 더 서로 사례 봤잖아. 이제 그러면 올바른 해결 방향, 이따가 자세히 배우겠지만 올바른 해결 방향만 살짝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올바른 해결 방향 뭘까요? 어쨌든 잣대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인간의 가치의 옳고 그름을 평가하는 그 기준들을 바꾸거나 없애야 돼요. 올바른 기준으로, 인간이 행복할 수 있는 기준으로. 그건 이따가 이제 배울 거고, 그동안 아플 때마다 병원에 가는 건 맞아요. 근데 그 병원에서는 우리의 겉만 치료해주죠. 그죠? 우리가 만약에 암을 걸렸어. 근데 조기에 발견돼서 치료됐다고 쳐. 근데 암이 왜 생겼는데 애초에? 그럼 거기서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말은 암을 만들게 되는 생활 패턴이나 음식들만 얘기해주지, 그게 근원입니까? 아니죠. 여러분들의 스트레스의 근원은 잣대. 여러분들 잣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나중에 치료 클래스 배우겠지만 잣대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모든 잣대들이 여러분들을 다 스트레스 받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통 없는 삶을 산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잣대가 없는 삶이 되는 거예요. 인간을 평가하지 않는 삶. 이 사람의 진심, 이 사람의 가치, 이 사람의 인성, 이런 걸 아예 평가를 안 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느끼게 될 수 있는 상태. 예를 들면 친구가 뭐 재테크를 잘해서 몇 억을 벌었대. 그러면 잣대가 없는 분들은 자기가 그 집이 있든 없든 똑같은 조건을 이뤘든 안 이뤘든 상관없이 친구야 축하한다. 친구가 갖고 싶어하는 거 이뤘으니까 행복해하니까 같이 축하해주고 싶겠죠. 친구 행복한 거 보면서 같이 행복하겠죠. 그게 다예요. 행복한 척하고 속으로는 이 개새끼 난 못했는데 막 이게 아니라 진짜 행복해한다는 거예요. 이제 이어서 미루게 되는 원인들을 보게 될 거예요. 여태까지는 이제 불면, 피로, 무기력의 원인이었고, 이제 미루게 되는 원인 세 번째 챕터 안 움직이는 원인 할게요. 5가지 원인이 있는데 오늘은 3개만 살짝 먼저 볼게요. 일단 첫 번째.